자, 시작은 우리 임혜정 리포터가 잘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건강미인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laughs> 혜정 씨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어요?
<laughs>
요즘 코로나 사태가 길어지면서요.
네.
집에만 있기 답답하신 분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이색적인 공간을 다녀와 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베란다 콘서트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베란다 콘서트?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이게 이제 콘서트가 다 안 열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비대면으로 열리는데 찾아가는 뭐 콘서트, 찾아가는 서비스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오.
네, 맞아요. 저도 그런 공간을 다녀와 봤거든요. 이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라 부른다고 하는데요.
네.
이 아파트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이루어서 그 속에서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데, 특히 입주민들이 단지의 설계 과정에서부터 직접 참여해서 자신들의 삶에 맞는 다양한 공간들을 직접 꾸며봤다고 합니다. 그 공간에서 바로 베란다 콘서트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한달음에 달려가 봤습니다.
오.
지금 제가 베란다 콘서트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서울에서 이웃사촌이란 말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단어가 됐는데요. 요즘은 이웃집이 쿵쾅거리고 시끄럽게 굴지 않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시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웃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을 목표로 지어진 신개념 주거 형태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신가요?
요즘 도시에서는 마을살이, 즉 마을 공동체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웃끼리 인사하고 관심을 가지며 경조사를 돕던 문화를 회복하자는 의미인데요. 이 물질 위주의 각박한 도시 생활이 아니라 질적 생활 수준을 회복해서 정신과 물질의 조화를 잘 이룬 삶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사랑이 넘치는 마을살이, 즉 마을 공동체를 다녀와 봤거든요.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색다른 아파트에서 색다른 콘서트가 열린다. 그 이색 공간을 찾아서 달려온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 혹시 가수 이한철 씨를 아시나요? 따뜻한 메시지로 편안함을 전하는 싱어송라이터로 오늘 이 베란다 콘서트를 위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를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 사람들을 위해 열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곳이 더욱더 놀라운 건 따로 있다는데요. 이 콘서트를 주최한 것도 이 아파트를 만든 것도 이 노래를 즐기는 입주민들이란 말씀.
저도 팝콘 하나만 주세요. 아니, 그런데 오늘 베란다 콘서트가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거든요. 아니, 이 콘서트가 입주민들이 기획하신 거라면서요?
아, 네, 맞아요. 저희가 기획했어요. 저희가 이 아파트 설계 단계에서부터 참여해서 쭉 같이 하고 있어요.
입주민이 콘서트도 기획하고 아파트 설계도 참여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이곳 주민들은 집과 주변 공간을 중심으로 한 주거 공간에서 문화를 향유할 수단을 계속해서 고민해왔다고 하는데요.
오늘 콘서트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오늘 콘서트는 베란다 콘서트로 기획이 되었는데요. 내용은 반려견과 함께하는 주민 화합의 다짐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저희 아파트를 주제로 저희 주민들이 키워드를 모아서 가사를 만들었어요. 이 가사를 가지고 가수 이한철 씨가 노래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 노래를 같이 부르고 즐기는 행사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즐기기는 어렵기 때문에 SNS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 콘서트를 또 즐길 수 있고요. 같이 콘서트를 집에서 재미있게 즐기시라고 저희가 간식 세트도 집집마다 제공해 드렸습니다. 아파트의 행사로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려견 갈등 없는 아파트로 만들기 위해 오늘의 행사 이전부터 두 번의 워크숍을 진행한 적도 있다는 이곳. 반려견 문제를 개인 문제가 아닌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인식하기에 오늘도 반려견, 비반려견 대표 간의 선포식을 진행하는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사람의 목소리가 최고의 악기라는 5인조 아카펠라 그룹 제니스의 축하 공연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이한철 가수의 공연 역시 주민들이 직접 공모를 받아 만든 자작곡까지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공동체 문화를 만들기 위한 이곳 사람들의 노력이 엿보이는 공연이죠.
오늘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된 이유와 앞으로도 이런 행사를 계속 기획하실 것인지 궁금하거든요.
우리 아파트는 우리나라 최초의 협동조합 아파트입니다. 협동조합 아파트인 만큼 모든 주민들이 모여서 즐기고 배우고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런 준비들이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공동체 아파트로서의 즐거움을 가지기 위해서는 서로 많이 만나고 만나서 즐기는 그런 관계들이 필요할 텐데 공동체는 결국 그렇게 관계들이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화활동이라든지 아니면 같이 배우고 가르치는 교육활동이라든지 뭐 일자리를 같이 만들어서 경제적 활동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을 저희가 많이 기획을 하고 또 이런 아파트에서도 이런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서 전국에 같이 어울리고 재밌게 사는 그런 삶의 어떤 그 표준 같은 것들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협동조합이 함께 만든 아파트. 아직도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겠다고요? 쉽게 말하자면 집 없는 서름에서 벗어나 함께 살아가기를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 함께 종잣돈을 모으고 살 곳을 정하고 커뮤니티 시설을 함께 설계하며 함께 살아가기 위해 만든 것이 협동조합인데요. 그 공간들을 만나볼까요? 입주민이 바리스타인 카페, 동네 부엌, 공동 육아를 할 수 있는 공간 빨래터, 책방, 체육관, 다양한 놀이가 가능한 동네 창작소까지. 야외는 또 어떻고요? 공동체를 꿈꾸는 이 아파트의 모든 공간들은 주민들의 생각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다는데요.
제가 오늘 다양한 공간들을 구경하고 왔거든요. 이 공간 소개와 설계 과정이 굉장히 궁금한데 어떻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입주하기 전부터 그 관심 분야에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미리 사전에 모여서 유사한 시설 같은 경우에도 견학을 다녔고요. 그리고 또 다니면서 이제 느꼈던 점들을 갖다가 설계에 미리 반영을 해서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커뮤니티 시설들을 갖다가 설계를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직접 저희가 여기서 살면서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데 저희가 직접 이제 참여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가 탄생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중심에 사회적 기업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사람과 공간을 이어주는 사회혁신기업 양동수 대표를 만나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오늘 베란다 콘서트도 보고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 공간도 둘러봤는데요. 정확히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는 어떤 건가요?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는 주민들이 서로 돕고 서로 같이 만들어가는 안전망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주민들은 협동조합의 조합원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거든요. 그 가운데서 자기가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커뮤니티 활동들을 제안하고 같이 함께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상의 문제들이 있으면 같이 고민하고 같이 함께 해결하는 그런 곳이 이루어지는 곳인데, 그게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은 입주민을 모집하는 과정부터 다르다는데요. 커뮤니티 하우스를 만들어 모델하우스를 만드는 비용을 줄였고요. 이 시설을 지속 가능한 공간으로 입주 전부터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왔다고 합니다.
보통 입주를 하게 되면 거주는 얼마나 하나요?
이 아파트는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의 한 유형인데요. 여기에서 사시는 분들은 최소한 8년은 안정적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다른 아파트하고 달리 여기는 입주민들로 이루어진 협동조합이 아파트의 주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 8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사실 수 있는 방법을 또 강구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곳곳에 입주민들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된 만큼 앞으로 살아가는 삶의 가치가 한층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보통 아파트가 사고 파는 대상으로서만 많이 생각을 하는데, 정말 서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서 아파트가 만들어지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거든요. 입주한 지 한 4, 5개월 정도 돼가고 있는데 입주민들도 이 안에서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만족하고 있어요. 이런 공동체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좀 더 많이 확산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는 것, 그게 이제 저희의 바람입니다.
이웃 간 정이 사라진 도심 속 아파트형 공동체 마을에 대해 만나봤는데요. 함께 살아가는 삶이 그리워진다면 이런 공동체 마을은 어떠신가요?
이 베란다 콘서트에서도 많이 보는 얼굴들이 보여요.
<laughs> 다 아시는구나.
기존에 열렸던 콘서트하고 또 사뭇 다른 이런 색다름이 좋은 거죠.
네. 그죠.
최근에 많은 베란다 콘서트가 열리고 있긴 한데요.
네.
이렇게 조합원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하는, 그리고 또 언택트 원칙을 지키면서 창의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것은 저도 참 이색적이었거든요.
오호. 네.
기존 지자체 등이 주도해서 문화적 수혜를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후원 형태의 콘서트와는 또 다른 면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베란다 콘서트도 콘서트지만 이 조금 눈여겨본 것이 공간이 조금 색달라요.
네.
이 주민들이 직접 설계해서 그런가요?
네, 맞아요. 건설사가 아닌 조합원들이, 즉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스스로 고민하고 조성한 공간들이 저의 인상에도 굉장히 깊었습니다.
네.
이 목공소와 방송국이 있는 동네 창작소, 그리고 아이들이 떠들더라도 괜찮은 2층 책방, 또 유아나 초등학생들을 돌볼 수 있는 돌봄 공간과 카페까지 이 직접 주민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니까요.
네. 오. 네.
이 본인들이 이런 설계를 직접 참여하다 보니까 만족도도 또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삶과 또 일상의 공간을 능동적으로 만들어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또 아파트형 마을 공동체를 꾸렸습니다.
많아요. 그럼요, 그럼요.
앞으로 더 많은 소식들이 또 우리 사랑 냄새 나는 소식들이 들려오길 바라면서 오늘 좋은 소식 전해준 임혜정 리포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